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일 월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아랍에미레이트 십억 달러 도입 알헤다 미사일, 알맹이는 모두 한국산, 이런 주제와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가 내부 무장창에 미티어 미사일을 장착했다는 소식, 그리고 두레택 고성능탄의 원리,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부다비에서 열리고 있는 방산 무기 전시회에서 아랍에미레이트 정부가 십억 달러 상당의 미사일을 자국의 방산 기업인 칼리두스라는 회사와 계약을 했다. 이런 소식에 아랍에미레이트는 환호를 올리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아랍에미레이트는 방산 기업이 하나도 없었던 나라입니다. 이 아랍에미레이트의 소원이 자국의 방산 기업을 갖는 것인데 그 소원을 들어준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아랍에미레이트는 아랍에미레이트 군대가 도입하는 무기들을 자국에서 자국 기업이 생산하는 방식으로 하겠다, 이런 정책을 세웠고 그 결실이 이번에 나온 겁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많은 방산 기업 중에서 하나인 칼리두스는 알헤다라는 미사일을 생산하고 있고 공대지 버전인 로저를 생산하면서 이번에 자국 정부에 십억 달러 상당의 판매를 하게 된 건데, 이 알헤다가 천검과 동일한 그런 미사일입니다. 그리고 알헤다 미사일의 기술을 제공하는 회사는 대한민국의 엘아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아랍에미레이트가 아무리 자국 방산기업이 생산하는 무기를 도입한다, 이런 원칙을 세웠어도 자주포나 전차, 천궁, 엘샘 이런 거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천검을 도입하지 않고 엘아이지의 똑같은 미사일을 개발해달라, 이렇게 해서 연구 개발비를 대고 천검보다는 락을 좀 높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알헤다 미사일에 대한 지적 재산권은 아랍에미레이트 정부가 갖고 미사일의 주요 부품들은 엘아이지가 공급을 하고, 그리고 조립 기술을 제공해서 칼리두스가 현지에서 생산해서 자국 상표를 붙여가지고 판매 및 수출을 하는 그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언젠가 본 채널에서 단독으로 보도해드린 내용이 있었는데, 바로 활공 박격포탄을 아랍에미레이트의 한 회사가 개발해서 그거를 아랍에미레이트 육군이 이천만 달러어치를 구입해서 전력화를 시켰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의 산업 환경이 고난도의 부품들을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한국과 협조해서 개발비를 대고 자국이 생산하는 방식으로 도입하는 물량을 늘려갈 걸로 보입니다. 이런 방식은 사우디아라비아도 지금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중동의 무기 수출을 이런 방식으로 늘려나갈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칼리두스라는 회사가 알헤다 미사일을 십억 달러치 판매했다. 이거를 바꿔서 말하면은 엘아이지가 십억 달러 상당의 천검 미사일을 수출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는 겁니다. 이제 한국의 방산무기 수출의 단계가 중동과 폴란드를 거쳐서 우회 수출 방식을 사용하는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미 해병대의 주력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비, 즉 수직 이착륙 스텔스 전투기가 내부 무장창에 미티어 미사일을 장착하고 비행을 하는데 성공을 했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통합은 된 것이고, 거기다가 내부 무장창에 장착해서 비행을 해서 발사까지 했으니까 에프 삼십오 비도 장거리 공대공 능력이 생긴 겁니다. 이로써 에프 삼십오 비를 운영하는 경항모 보유 국가들은 강력한 공중 공격 능력을 갖게 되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일부 구독자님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 두레택 탄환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두레택 탄환의 원리와 가장 흡사한 게 과거에 우리나라 봉고차 미니버스에 뒷면에 비가 왔을 때 달라붙는 흙을 안 달라붙게 하는 현상 모집 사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차가 달리면은 뒤에서 공기가 빨려 들어가서 빗물과 바닥에 있는 흙틀을 차 뒤에 대량으로 달라붙게 해서 이거를 막게 해달라, 이런 취지인데, 바로 그때 많은 발명가들이 지금의 두레택 탄환의 원리를 적용해서 응모했지만 모두 다 실패했습니다. 두레택 탄환처럼 홈을 판 게 아니라 스포일러 형태로 위 좌우에 붙여가지고 차가 달릴 때 발생하는 공기의 압력차를 이용해서 뒤로 보내는 그런 원리였지만, 차가 빨리 달리면은 공기가 뒤로 많이 가지만 빠른 속도만큼 자연 발생적으로 발생하는 압력을 상쇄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가 취소된 겁니다. 이런 것처럼 두레택 탄환도 추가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탄환 뒤에 발생하는 저항을 홈을 통해서 일부 상쇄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효율성 증대는 있지만 큰 역할을 하지 못해서 선진국에서는 채용을 하지 않는다는 말씀과 함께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